요즘 김용호 선배가 밝힌 조국 후원 여배우에 대한 관심이 너무나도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실명을 밝힐 정도로 내용이 확실하다라고 밝혔는데 사실명을 밝히진 않았죠. 그 방송 이후 저에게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해주셨습니다. 대체 그 여배우가 누구냐라고 말이죠. 솔직히 말하면 김용호 선배가 가리키는 여배우가 누군지 사실 저도 확실히는 모릅니다. 너무 궁금해서 김용호 선배에게 직접 전화 한번 해봤는데요. 공격하지만 팔리고 감 통화를 해본 바로는 이슈가 너무 커지고 민감한 내용들이 많아서 직접적으로 언급하기는 어렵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청문회장에서 나올 이슈가 있다라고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여러가지 의견들이 있지만 이번 일로 분명해진 한 가지 사실은 있습니다. 뜻하지 않게 휘말린 여배우들이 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 여배우들의 오일 뿔만한 팩트체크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김영호 선배가 방송에서 언급한 힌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년의 톱스타 여배우 다 엄청난 미녀 다 결혼하지만 외부에 알리지 않고 이혼을 한 상태다. 족장과 후보자의 동생 조권 씨와 그녀의 남편이 절친이다. 한동안 굉장한 슬럼프를 겪었다. 그러다 갑자기 작품을 많이 찍고 성공을 했고 CF도 찍게 도와줬다. 가장 확실한 증거는 조금씩 그녀를 직접 만났다. 이렇게 5가지로 줄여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같은 사실 때문에 거론되는 여배우는 2명입니다. 중년의 톱스타 여배우의 빼어난 미모를 갖춘 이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인데요. 거기에 결혼까지 했다고 밝혔으니 몇몇 여배우로 압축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지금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는 여배우는 총 2명인데요. 하지만 저는 지금 거론되는 여배우들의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실명을 직접 언급할 수 없으니 저도 답답합니다. 하지만 명예훼손성 소지가 있고 민감한 문제이다 보니 최대한에 둘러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유는 지금 거론되는 2명의 여배우들 모두 이번 접어들어서 활동이 많지 않은 편이었습니다. 오히려 전 정권 때 전성기를 누린 여배우들이인데요. 먼저 여배우 A씨는 이번 정권이 들어선 이후 드라마나 영화에서 주연을 맡은 경우가 한두 작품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배우 B의 경우에는 이번 정권 들어 맡은 작품이 딱 한 건밖에 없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후보자가 2017년 5월 민정수석으로 임명된 이후 이 두 여배우들의 작품은 거의 손에 꼽을 정도로 적은 상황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세 번째 힌트 2의 조국 후보자의 동생인 조근 씨와 그 여배우의 남편이 절친이다 라는 힌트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먼저 여배우의 이치와 비치 모두 조 후보자의 동생인 조권 씨와 동갑내기인 분은 없습니다. 조금 큰이는 올해로 55세이고 조가씨 나이는 52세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배우 A씨의 남편은 비록 엄청난 재력을 갖춘 재료가이긴 하지만 조거씨 보다 4살에서 5살이나 많은 연배라 절친이라고 부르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B씨의 남편의 경우 주거지보다 더 나이가 어린 태인인데요. B씨 남편의 경우에는 소위 말하는 재력과 다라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절친의 개념을 어디까지 봐야 할지 모르겠지만 동연배라는 일반적인 범위에서 놓고 보면 이 두 여배우의 남편들을 친구라고 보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 내용만 살펴봐도 여배우들의 입장에서는 억울할 법도 한데요. 특히 거론되고 있는 여배우 중 한 명은 잘 살고 있는데 이혼이란 이 황당하다, 법적 대응에 나서겠다라고 밝혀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양측에 보이지 않는 난타전에 계속되면서 이번 일은 전 국민적인 이주로까지 번지고 있는데요. 전산제 여배우 A씨와 B씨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김영호 선배가 밝히는 여배우의 정체가 누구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정치권과 연예계가 직접 얽혀있는 사건을 경험한 적이 있어 그 가능성 자체를 완전히 배제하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제가 과거 한 유력 정치인의 자녀에 관한 기사를 썼는데요. 이 기사로 모 언론사 고위 관계자로부터 전화를 받은 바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 알려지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다 내용에 전화했는데요. 그제서야 연예계와 정치권이 아예 관계가 없는 것은 아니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욱 이번 사건의 결과가 궁금합니다. 실명을 밝힐 정도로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있다라고 밝힌 김영호 선배가 과연 어떤 증거를 내놓을지, 그리고 그 증거가 실제 사건과는 어떤 연관관계를 가질지 말이죠. 일단 오는 9월 2일과 3일 예정된 조국 장관 후보자의 청문회를 지켜봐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상으로 이지도였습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와 여배우 논란이 매우 뜨겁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 채널에서 가급적이면 정치 관련 이야기는 안 하요 겠습니다. 그런데 조 후보와 여배우 논란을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여기저기서 전화를 무척 많이 받았습니다. 김영호 연예부장과 12년 치기 고문화연예부기자니 그 여배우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지 않느냐, 사실 무엇이냐라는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취재를 했고 이 영상을 올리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저에게 온 약사냐, 이 영상의 의도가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저는 팩트가 중요하고 그것을 전달하려는 목적 외에는 다른 의도가 없다는 것을 밝혀드립니다. 그리고 어떤 진영 논리로 또 해석하지 말아 달라고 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논란 먼저 간단히 정리해보겠습니다. 포문은 김영우 구장이 엄니, 다 조국이 밀어준 여배우는 누구라는 제목의 라이브 방송에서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톱스타 금 여배우 A씨를 밀어줬다라는 의혹을 제기합니다. 그 근거로 여배우 A씨의 첫 남편 P씨와 조 후보자, 동생 조건이 막역한 사이라는 거, 조 후보가 다른 사람들을 만나는 자리에 그 여배우 A씨를 궤동했다는 거, 그 이후 한동안 침체기를 겪던 A씨가 영화와 드라마에 출연하고 CF까지 찍었다라는 주장입니다. 조보 조건 그리고 여배우 A씨와 남편 B씨 조보 입장은 나왔죠. 모두 반박했습니다. 가짜뉴스고 사실과 다르다면서 김용우 부장에 대해서 민형사상 고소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그 여배우 측은 어떤 입장일까요? 그 여배우 측 소속사와 그리고 금 여배우와 가장 가까운 퇴직금과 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비어 측은 가장 기본적인 팩트부터가 잘못되고 주장합니다. 김 부장은 두 사람이 이미 이혼한 사이라고 말했지만 아주 잘 살고 있다, 이혼하지 않았다. 김 부장의 방송을 보고 남편 B씨가 나 때문에 이런 마음고생을 하는 것 같다며 여배우 A씨에게 미안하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김 부장이 설을 한 전이면 확인 가능할 사실이고 조금만 치자 본다면 다른 알 수 있는 팩트인데 그것도 잘 알아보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또 조언 때문에 A씨가 전성기를 맞게 된 건 커도 아니라고 정했습니다. 그러나 김 부장이 바칠린 건 아니었습니다. 여배우 남편인 B씨가 부산을 거점으로 사업을 하고 있고 생활의 본거지가 부산하는 사실은 맞는다는 거죠. 그래서 인맥이 꽤 넓은데 조건도 그 가운데 한 명이라는 겁니다. 자만 여배우 남편 B씨와 조 검과 만나면 아내나 형 이야기는 일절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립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조부가 지금 김 부장을 민형사상 고소하겠다고 밝혔죠. 그렇다면 김 부장은 어떻게 나올까요? 김 부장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더욱 결속할 것이고 호흡을 통해서 팀 고소전을 대비하고 있을 겁니다. 또 뭔가 더 센 카드를 들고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조국여배 논란 방송을 앞두고 강용석 포장과 김 부장이 상의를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강 소장은 정확한 증거가 없다면 조 후보자가 이것을 물타기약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을 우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김 부장은 주장을 뒷받침만한 근거를 가지고 있다고 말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김 부장은 이거와 고소저 나무 할 때도 한치도 물러서지 않고 이거를 약국이라고 비난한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제가 알고 있는 김 부장이라면 조보와 여배우 문제를 유야무야 끝내지 않을 겁니다. 조보도 물론 총공세에 나서겠죠. 할 수 있는 모든 카드를 던져서라도 이 여배우 논란에 대해서 끝까지 법적 공방을 벌일 겁니다. 자조보와 김 부장은 멈출 수도 없고 멈춰서는 안 되는 치킨 게임 에이스에 들어섰습니다.
박진성 시인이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이른바 여배우 후원 의혹 제기에 대해 비판했다. 26일 박 시인은 페이스북을 통해 김용호라는 인간의 20여 분 남짓 유튜브 방송과 댓글들을 보는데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이 바로 지옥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면서 확실한 근거도 없이 내가 실명을 말할 수도 있다 어쩌고 의혹이랍시고 봤더니 지라시도 이런 지라시가 없다고 말했다. 이어 조국 여배우라는 자극적인 수사는 그 폭발성과 휘발성 때문에 의혹 자체만으로도 한 사람의 인생이 끝장날 수 있는 민감한 사안이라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한 사람도 아닌 여러 타인의 인생을 검증이라는 이름으로 전직 기자였다는 인간이 이런 식으로 무차별적으로 타인들의 인생을 짓밟으면 안 된다라고 말했다. 이어 조국 여배우라는 휘발성 강한 폭발적 이슈와 그에 따르는 의혹은 그 진위 여부에 상관없이 한 사람에게 영원히 그림자처럼 따라다닐 것이다. 그리고 그 피해는 당사자로 거론되고 있는 여배우들의 몫이라고 덧붙였다. 아울러 그만해라. 김용호. 우리는 충분히 가짜 뉴스에 많이 찔렸고 찔리고 있고 앞으로도 찔릴 것이다. 그 상처에 대한 봉합과 치유는 누구의 몫인지 당신이 인간이라면 단 1초라도 생각해보기 바란다면서 꼬집었다. 앞서 김용호 전 기자는 25일 자신의 유튜브를 통해 조국이 밀어준 여배우는 누구라는 제목으로 조 후보자가 톱스타급 여배우를 밀어주었으며 그 인연의 뒤에는 조 후보자의 동생이 있다는 내용의 영상을 게시했다. 김 씨는 또 여배우 A씨 남편과 조 후보자의 남동생이 친분이 있다면서 여배우가 이미 이혼했다고 한다고 전해 관심을 끌었다. 조 후보자 측은 이날 새벽 SNS를 통해 조 후보자가 여배우를 후원했다는 취지의 유튜브 방송은 사실무근이므로 신속히 민형사상 모든 조처를 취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이에 조 후보자 측은 조 후보자가 여배우를 후원했다는 취지의 유튜브 방송은 전혀 사실무근인 그야말로 허위 조작이므로 신속히 민형사상 모든 조처를 취할 예정이라고 반박했다. 여배우로 지목당한 A씨 측 역시 정치인과의 연루설 자체도 그야말로 느닷없지만 이혼설에 대해선 정말 불쾌해하고 있을 것이라며 멀쩡한 가정을 왜 갈라놓느냐라고 해명했다. 그러자 김 전 기자는 이날 자신의 유튜브를 통해 조국이 고소한다는데 생존 방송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다. 그는 조 후보자가 계획이 있듯 저에게도 계획이 있다라며 저는 여배우 후원 의혹을 양념 정도라고 생각했다. 조국을 끌어내리려면 이런 자극적인 양념도 필요하다라고 말하며 또 다른 폭로를 예고했다.